당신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영상을 클릭했나요? 혹시 오늘도 무거운 숨을 내쉬며 버티고 있나요? 아무도 모르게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잘 왔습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듣는다면 분명 당신의 마음에 작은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이 영상은 그저 위로하는 말이 아니라 이천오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구해낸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힘든 상황에 있더라도 이 말은 당신을 반드시 붙잡아 줄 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의 바다는 끝이 없으나 바를 때는 그곳부터 육지가 된다. 당신이 지금 딛고 있는 이 자리, 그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어떤 고통도 영원하지 않고 어떤 절망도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나요? 나는 왜 이렇게 불행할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불행은 내 잘못이 아니다. 인연이 흐를 뿐이다. 당신이 지금 겪는 일들은 잘못된 벌이 아니라 지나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이 말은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할 겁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천년을 후회한다. 당신의 인생은 과거에 있지 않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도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오직 지금 이 순간, 이 숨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지금의 자신을 붙잡아 주세요. 혹시 당신의 마음에 끝없는 걱정이 몰려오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은 미래를 바꾸지 못한다. 다만 현재를 잃게 할 뿐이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일의 구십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그 일이 일어난다 해도 지금 걱정한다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단 한 가지 선택만 해주세요. 걱정을 내려놓고 지금을 살아보기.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세상을 만듭니다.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다면 세상도 무너져 보일 겁니다. 하지만 당신이 마음을 단 한 번 고요히 한다면 세상은 바로 그 자리에서 달라집니다. 이 영상을 듣는 동안만큼은 당신의 걱정을 잠시 내려놓길 바랍니다. 이 시간은 오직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당신이 이 말을 끝까지 듣는다면 분명 마음속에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당신이 다시 행복으로 돌아가는 길이 될 겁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생긴다. 당신이 지금 붙잡고 있는 그 불안, 그 후회, 그 상처가 바로 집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집착이 당신을 더 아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내려놓는 자는 가볍다. 가벼운 자는 자유롭다. 당신은 지금 손에 무거운 짐을 쥐고 있습니다. 그 짐을 내려놓는 순간 당신의 발걸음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혹시 당신은 이렇게 말하고 싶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내려놓을 수 없어요. 너무 많은 걸 잃을까 봐 무서워요. 부처님은 대답하십니다. 잃는 것이 두려운가? 그러나 이 세상 모든 것은 반드시 떠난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도, 당신이 갖고 있는 물건도, 당신의 고민조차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떠날 것을 붙잡지 말라. 그것은 바람을 움켜쥐는 것과 같다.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걱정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혹시 이렇게 느끼고 있나요? 나는 너무 부족해. 나는 행복할 자격이 없어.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숨 쉬는 한 너는 이미 충분하다. 당신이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기적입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당신의 잘못으로도 실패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부처가 될 씨앗을 품고 있다. 내가 누구이든, 당신의 삶이 지금 어떤 모습이든 그 안에는 빛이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그 빛으로 가는 길 위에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말하고 싶나요? 하지만 내 삶은 너무 힘들어요. 행복은 나와 상관없는 것 같아요. 부처님은 대답하십니다. 고통은 내 적이 아니다. 고통은 내 깨달음의 스승이다. 지금 당신이 겪는 아픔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아픔은 당신이 더 깊은 행복을 알게 하기 위한 선물입니다. 고통이 깊을수록 행복은 더 선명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당신이 지금 보고 있는 하늘, 지금 마시는 숨, 이 순간에 당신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만은 미래의 두려움 대신 지금의 숨결을 느껴주세요. 당신은 그 자리에서 이미 행복으로 가는 문을 열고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금은 고요해졌나요? 그렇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합니다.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강이 된다. 작은 깨달음이 모여 큰 지혜가 된다. 당신의 오늘 이 작은 시간이 앞으로의 인생을 바꿀 씨앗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행복은 너의 마음에서 자란다. 지금 당신은 행복을 어디에서 찾고 있나요? 다른 사람의 인정에서, 미래의 성공에서, 잃어버린 과거에서 찾고 있지는 않나요? 부처님은 말합니다. 바깥에서 행복을 찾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다. 당신이 행복을 찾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에 당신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 안에는 이미 잔잔한 샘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은 여전히 스스로를 탓하고 있나요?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내 잘못이야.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떠난 발자국이다. 그 위에 다시 발을 올릴 수 없다. 당신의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인연일 뿐입니다. 그것을 붙잡는 한 당신은 현재를 잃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처럼 자신을 용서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너 자신을 용서하라. 그것이 자비의 시작이다. 당신의 마음에는 지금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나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굽으면 그림자도 굽는다. 그러나 마음이 곧으면 세상도 곧다. 지금 당신이 보는 세상이 어둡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세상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마음이 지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한 번만 부드럽게 만져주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혹시 당신은 여전히 행복을 조건으로 만들고 있지 않나요? 이 일이 끝나면 행복할 거야. 내가 성공하면 행복할 거야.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조건 위의 행복은 사라지기 위해 존재한다.
조건 없는 행복은 영원하다. 지금 이 자리 아무것도 갖추지 않은 당신이 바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은 상태가 아니라 바라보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숨 쉬는 이 순간 너는 살아있다. 살아있는 자는 이미 부처의 길 위에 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증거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고, 여전히 선택할 수 있고, 여전히 행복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혹시 당신의 가슴 한편에서 작은 따뜻함이 느껴지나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이 스며드는 자리입니다. 그 작은 온기를 붙잡아 주세요. 그것은 언젠가 당신의 삶 전체를 덮을 따뜻한 햇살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 너의 세상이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 과거의 후회 속인가요? 아니면 미래의 불안 속인가요? 그렇다면 당신의 세상은 늘 아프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만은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주세요. 이 한순간이 바로 당신의 인생 전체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여전히 이렇게 생각하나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부처님은 대답하십니다. 너는 이미 충분하다. 다만 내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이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당신은 완전합니다. 부족한 채로 완전하고 흔들리면서도 온전합니다. 당신이 그렇게 느끼지 못한다 해도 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미 부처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내가 깨닫기 위해 온 손님이다. 손님을 미워하지 말라.
당신이 지금 겪는 고통이 너무 무겁게 느껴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그 고통은 당신에게 더 넓은 세상과 더 깊은 행복을 보여주기 위해 온 스승입니다. 그러니 오늘만은 그 고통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내가 있기에 나는 더 단단해질 거야. 혹시 당신의 마음속에 원망이 남아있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탓하는 것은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다. 불은 타오르고 너는 더욱 뜨거워진다. 당신이 탓하는 그 마음은 결국 당신을 더 아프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원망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에 작은 바람을 불어넣어 주세요. 그 바람은 당신을 식히고 상처를 부드럽게 덮어줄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루 세 끼 밥을 먹을 수 있다면 감사하라. 그대는 이미 부자로다. 당신은 오늘 밥을 먹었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행복의 조건을 갖춘 사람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행복은 당신이 오늘 당연하게 여긴 그 순간 속에 숨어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동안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나요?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작은 물방울이 큰 강을 이루듯 작은 평화가 큰 행복을 만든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이 작은 평화가 언젠가는 당신의 삶 전체를 바꾸는 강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버티고 있고 그 자체가 용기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남은 자는 이미 승리한 자다. 오늘을 견딘 당신은 이미 이겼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너의 발 아래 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듣는 지금 이미 행복은 당신 곁에 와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행복을 찾지 말고 지금 있는 행복을 바라봐 주세요. 그것은 숨 쉬는 당신 자신이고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혹시 여전히 이렇게 생각하나요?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더 나아져야 행복할 수 있어. 부처님은 대답하십니다. 행복은 준비의 끝이 아니라 준비의 시작에서 피어난다. 당신은 지금 이 자리에서 충분합니다. 더 갖추지 않아도, 더 완벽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행복을 시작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잘 버텨왔습니다. 수많은 날들을 견디고 여기까지 온 당신은 강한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한 자는 울지 않는 자가 아니다. 울어도 다시 일어서는 자다. 당신은 울면서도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빛나는 존재입니다. 이제 이 말을 당신의 가슴 깊이 새겨주세요. 내 마음이 곧 세상이다. 내가 바뀌면 세상도 바뀐다. 당신이 오늘 단 한 걸음이라도 마음을 바꾼다면 내일의 세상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준 당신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 후회할 것인가? 아니면 지금 이 순간을 붙잡을 것인가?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천생의 인연을 만든다. 당신의 선택은 지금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분명 행복으로 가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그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당신의 마음 속에서 지켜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듣는 이 순간 우리는 함께 걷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졌다면 이 채널을 기억해 주세요. 이곳은 당신이 힘들 때마다 돌아와 쉴 수 있는 곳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면 당신이 필요할 때 언제든 이 말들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그대로 완전하다. 너는 이미 행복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 세상을 바꾸려 하면 마음은 더 무겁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세상을 바꾸려는 욕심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오직 당신의 마음 한 조각만 바꿔보세요. 그 한 조각이 달라지는 순간 세상은 전혀 다른 얼굴을 할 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나요? 나는 너무 작은 사람이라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방울의 물이 바위를 뚫는다. 작은 마음이 큰 세상을 만든다. 당신의 한 걸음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당신의 한 생각이 당신의 인생을 새롭게 열어갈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행복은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대답하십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오지 않았다. 너는 지금 이 순간에만 살고 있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진리입니다. 당신이 이 말을 기억하는 순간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두려움은 힘을 잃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이 숨, 지금 이 자리에서 자유로워집니다.
혹시 당신은 여전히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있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내가 가진 모든 행복은 사라진다. 비교는 끝없는 갈증만 남깁니다. 오늘만은 오직 당신 자신만 바라봐 주세요. 당신은 비교할 수 없는 단 하나의 존재입니다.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의 가슴 속에 지금 작은 평화가 피어나고 있을 겁니다. 그 평화를 놓치지 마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작은 평화가 쌓이면 큰 행복이 되고 큰 행복이 쌓이면 깨달음이 된다. 당신의 오늘 이 작은 시간이 내일의 빛나는 삶을 만들 것입니다. 이제 이 말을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너는 충분하다. 너는 빛이다. 그리고 너는 행복으로 가고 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준 것 자체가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용기는 당신의 인생을 분명히 바꿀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그 빛을 다른 사람과 나눠주세요. 당신이 받은 이 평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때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면 이 등불은 언제든 다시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할 때마다 이곳은 늘 당신의 쉼터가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속삭이십니다. 너는 지금 이 순간 행복할 수 있다. 그 사실만 기억하라.